여러분 혹시 책 읽는 거 좋아하세요? 뭐 예상은 뭐 빈강하진 않아요, 그죠? 예, 책을 아무튼 뭐 좋아하시건 안 좋아하시건 요 책 한 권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요 책인데요. 이 책이 어떤 책이냐면 예수는 나의 힘이요라고 하는 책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하나님의 사람 김계영 권사의 아름다운 삶 이야기라고 하는 제목의 책인데요. 이 책을 쓰신 분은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이십니다. 저는 처음에 이 책을 접했을 때 제가 진짜 우연치 않게 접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인 줄로 믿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무슨 책일까 궁금해서 뭐 또 작기도 하고 얼마 안 되니까 페이지가, 그래서 한번 쭉 보다 보니까는 이게 계속 마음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사갖고 와서 집으로 와서 다 읽었습니다. 두껍지가 않으니까. 근데 너무 큰 은혜를 받고 제가 도전을 받았습니다. 제가 알지 못하는 분이에요. 제가 알지 못하는 한 평신도 권사님에 관한 이야기, 삶과 이야기를 그린 책인 게 너무나 제가 은혜를 많이 받고 도전을 많이 받은 책입니다. 저는 이 책을 접하고 나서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예수로 살았건 예수 안에 살았건 고 김계영 권사님의 삶이 곧 복음이었다라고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너무 큰 도전을 받았습니다. 조금 부끄러울 정도로. 물론 이 책의 주인공인 고 김계영 권사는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이 스스로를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라고 일컫는 것처럼 그는 과거 바울처럼 예수 믿는 아내를 박해하였건 또 비방하였고 폭행하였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없이 살았던 그의 40년의 인생은 술과 도박, 여자와 마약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가 한 불륜 사건을 통해서 극적으로 아내를 통해 교회를 나가게 되었고, 처음 교회를 나간 그 첫날에 선포되는 그 말씀으로 은혜를 받아서 그가 그 말씀 앞에 꼬꾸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대장암 말기로 삶을 다할 때까지 예수님을 만난 그 이후에 10년의 삶을 누구보다도 십자가의 복음으로 산 사람이었습니다. 정말로 바울처럼 스스로 죄인 중에 내가 괴수라고 불릴 수밖에 없었던 자신이 주님의 은혜로 긍휼함을 입어서 구원을 받음과 동시에 직분을 얻어 죽기까지 복음의 메신저로서의 삶을 살게 되었음을 유기성 목사님은 이 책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 다시 말해서 그가 주님의 긍휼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오늘 본문 16절에서 바울이 말하는 것 같은 동일한 이유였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디모데전서 1장 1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 어떤 긍휼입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게 된 그 긍휼을 입은 까닭은, 다시 말하면 나는 40년을 하나님 없이 살았고 나는 40년을 내 마음대로 내 육신의 정욕대로 살았던, 술과 마약과 여자와 도박이 전부였던, 가정을 돌보지도 않았던 그런 극단적인 삶을 살았던, 심지어 이 땅에서의 삶을 마감하고자 자살을 택하였던 그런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입은 까닭은 그분께서 나를 오래 참으사, 죄 중에 괴수라고 불릴 수밖에 없는 나를 하나님이 오래 참으사, 세상의 사람들은 나에게서 비난하고 질책하고 뭐 저런 사람이 가 있나, 뭐 저런 인간이 가 있나, 저런 망가리 같은 인생, 저런 막장 같은 인생, 저런 사람도 있구나, 이렇게 비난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삶을 살아왔던 나에게 주님이 다가오셨고 그 주님의 긍휼을 입었던 것은 그 하나님이 나를 오래 참으사, 나를 오래 참으사 내가 주를 믿어 영생을 얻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기 위하여서 내가 주님의 긍휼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그러한 고백을 할 때 어쩌면 이 김계영 권사도 이분도 그런 고백으로 우리에게 메시지를 오늘 주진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비록 그가 예수님 없는 40년의 세월은 허망한 시간이었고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시간들이었지만, 그러나 그가 예수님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긍휼을 입어서 구원받고 예수 만난 그 이후의 10년의 삶은 정말로 열정적인 복음의 사람으로서 세워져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적 감화력을 전달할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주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하신 것, 수많은 사람들의 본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도전받게 하고, 아, 믿음 생활은 저런 것이구나, 저분의 삶이 곧 예수님의 삶이겠구나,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또 그런 사람에 관한 책을 얘가 쓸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갖기도 해봅니다. 사랑하는 강릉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한 사람의 변화된 인생이 수많은 영혼들에게 영적 감화력을 전달할 수 있는 복음의 메신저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복음의 메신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목회 비전이 있습니다. 그 목회 비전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제가 저희 강릉소망교회 처음 부임했을 때 하나님, 저에게 이런 목회 비전을 주옵소서라고 하면서 구했던 그 목회 비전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들 주보에 보시면 나타나 있죠. 주보 겉면에 뭐라고 써 있죠? 흰색 글씨로 기계와 감동이 있는 교회라고 하는 것이 저희 교회 목회 비전입니다. 표어가 있지만 이 목회 비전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강릉소망교회를 누군가가 이야기한다면, 우리 스스로가 강릉소망교회를 소개할 때 우리 교회는 기계와 감동이 있는 교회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을 알지 못하여서 방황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들이 구원을 받았어. 삶에 대한 구원의 기대가 생기고, 또 성령 충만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어지고, 성령 충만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한 영혼을 변화시키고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영적 감화력이 충만한 하나님의 영에 의해 감동되어진 인생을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모임, 그것이 바로 우리 강릉소망교회 교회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계와 감동인 교회라고 하는 이 목회 비전을 갖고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제가 언젠가 읽었던 책 중에 Bigger Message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Bigger Message, 당신이 메시지가라고 하는 것이죠. 이 책을 쓰신 분들은 캐리 슉, 크리스 슉이라고 하는 목사님과 사모님입니다. 이분들은 미국 텍사스 휴스턴에 소재하고 있는 우드랜즈 펠로우십 교회를 섬기고 있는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이십니다. 이 두 분이 쓰신 책 Bigger Message, 당신의 메시지가, 이 책을 읽어보게 되면 참 역시 많은 도전을 받는 책인데 이 책의 핵심적인 내용은 이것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당신과 내가 곧 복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진술하기 위해 쓴 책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장 1절을 보게 되면 사도 요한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아멘. 그리스도인이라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런 말씀은 누구를 말합니까? 이 로고스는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누구라고요? 곧 하나님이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요한은 예수님의 정체를 아주 단순 명료하게 밝힙니다. 요한은 마치 이런 거예요. 요한은 마치 예수님이 누구인지 궁금한가? 내가 속 시원하게 말해줄 테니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은 말씀이십니다. 예수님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그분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사도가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가 누구인가? 그분은 곧 말씀이시고 그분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걸 알리기 위해서 이 요한복음서를 기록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요한은 예수님은 말씀이시다, 메시지, 곧 복음은 곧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 목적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의 본질은 어떤 인간의 말이나 어떤 설교, 어떤 책이 다가 아닙니다. 복음의 메시지는 하나의 분명한 삶입니다. 삶. 또한 한 명의 사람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와 삶을 말하는 것이고 그것이 곧 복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본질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으로 구현된 메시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그의 십자가의 죽음과 그의 부활. 따라서 사도행전 2장 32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에 증인이로다 라고 말하는 베드로 사도의 말처럼 우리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은 다 이 일에 증인된 자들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와 삶, 그것이 곧 우리의 존재와 삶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서 증인된 자의 삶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보면은 표가 있지 않습니까? 성령이 임하시는 성도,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는 교회. 여러분, 이 증인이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증인된 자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 사도행전이 기록되었을 당시에 성경책이 있었을까요? 아니, 없었습니다. 그럼 대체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가지고 증인된 자의 삶을 산다는 것입니까? 캐논 66권 성경이 정경화되기 이전에 여러분, 증인은 과연 우리가 어떻게 무엇으로 이룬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한 가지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그의 죽음과 그의 부활하심을 알리는 것입니다. 그걸 알리고 그걸 전하는 것이 바로 증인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나에게서 예수가 누구였고 내가 믿는 예수님, 나도 그분과 닮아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증인된 자의 삶을 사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와 삶이 곧 앞서 제가 이 책에서 이야기했던 고 김계영 권사님의 존재와 삶이었다라고 감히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고 김계영 권사는 내가 비록 죄인 중에 괴수로 불릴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지만 그가 진실로 주님 안에서 회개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시작하였을 때 그의 삶은 주님의 삶이 되었으며 그때 비로소 그의 삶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적 감화력을 전달하는 복음 그 자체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된 것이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 곳곳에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에 관하여 말하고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여러분들 안에 주님께서 계십니까? 여러분들 안에 주님이 살아계십니까? 여러분들 안에 주님이 함께 하심을 여러분 믿고 계십니까? 요한복음 14장 19절로 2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준비 시작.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이제 세상은 나를 다시 보지 못할 것이지만 그러나 너희는 나를 볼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너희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영접한 구원받은 신자들입니다. 왜 그들은 나를 볼 수 있을까요? 왜 그들은 주님을 볼 수 있을까요? 왜 그럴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바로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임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볼 수 있고 주님을 느낄 수 있고 주님을 경험할 수 있고 주님의 내 안에 역사하심을 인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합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여러분, 이 구절 속에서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이라고 하는 이 구절에 이 말씀의 힘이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이 말씀을 공감하십니까? 이 말씀을 혹시 경험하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골로새서 1장 26절로 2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이 비밀이 뭐라고요? 이 비밀이 누구라고요? 바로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여기서 그리스도와 너희를 얘기하지 않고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에 관하여 숱한 곳에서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그리스도. 한 학생이 왕따를 당하였습니다. 왕따를 당해서 너무나 힘겨워하고 나는 외롭다라고, 나는 아무도 주변에 없다라고 이야기하였을 때 저는 그 아이에게 권면하였습니다. 기영아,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야. 비록 너가 너무 힘들고 외롭겠지만 어떠한 말로서 전도사님이 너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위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이것만은 기억해라. 기억해라, 희영아. 너의 안에는 반드시 주님이 계시고 네가 그것을 인정하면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너의 안에, 너의 그 안에 주님이 살아계신가라고 하는 것들을 네가 반드시 기억하면 좋겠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는 1인 가구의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핵가족하고 모자라서 이제는 나홀로족이라고 말할 정도로 혼자 살아가는 1인 가구의 시대라고 말할 수 있죠. 한 명이 살아가는 1인 가구를 위한 가구, 1인 가구를 위한 식료품, 1인 가구를 위한 식당들, 이렇게 1인 가구가 점점점 보편화되어가는 이 세상 가운데에 상대적으로 그 1인 가구는 공허함과 외로움을 느낀다라고 하는 것이죠. 누구 하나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데가 없어 고민하고 있는 그런 마음의 질병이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이 세상에 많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 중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없을까요? 아니요, 존재합니다. 저는 그것이 안타깝습니다. 세상의 불신자들은 모르겠지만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적어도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신 것을 알아야 하는 게, 내 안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해야 하는 게, 그걸 망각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수없이 이야기합니다. 너희 안에 그리스도 예수가 계신다라고. 할렐루야. 여러분들 안에 그리스도 예수가 살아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몇 군데 성경을 더 살펴보기를 원하는 게, 우리 로마서 8장 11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준비 시작. 아멘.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버지와 아들로부터 오시는 성령, 그 하나님의 영이, 그 주님의 영이 우리에게 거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에베소서 2장 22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곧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내가 주 안에, 주가 내 안에. 요한일서 2장 14절을 보게 되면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들 가운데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라고 하는 이 구절이 저는 눈에 들어옵니다. 그렇다면 앞서 제가 이야기했던 요한복음의 그 말씀의 내용들과 이 말씀들을 우리가 결합하면 이런 결론에 우리가 도달하게 됩니다. 그 결론의 내용은 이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말씀이시다. 말씀은 복음이다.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거하신다. 따라서 이것을 합치면 놀라운 결과가 나타나는 게 그것은 바로 뭐냐? 따라서 당신이 곧 뭐라고요? 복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이신 그리스도가 그가 복음이시고 복음이 되신 예수께서 내 안에 거하실 때 내가 곧 복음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보게 되었을 때 이런 전제를 갖고 다시 한번 우리가 고린도후서의 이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면 더 큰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고린도후서 3장 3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준비 시작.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아멘. 너희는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편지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니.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내가 그분과 함께하면 내가 곧 복음이 됩니다. 그러면 나는 복음된 자로서 세상 가운데 수많은 영혼들에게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쓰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책에 기록되어 있는 고 김계영 권사가 바로 복음이었고 바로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예수 때문에.
사랑하는 강릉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요, 우리는 복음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들 안에 성령님이 함께합니다. 특별히 1117 소망해피게이 전국축제를 맞이해서 주님의 은혜와 긍휼함으로 죄인된 우리가 이제는 오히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생을 얻어야 할 믿지 않는 자들에게 바울처럼 본이 되어지는 직분을 받은 자들이 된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직분을 받은 자들로서 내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복음이 되어 내 주변의 자리를, 내 주변의 한 사람을 복음화시키는 이 시대에 진정한 메신저로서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